안녕하세요. Echo 500 해설강의입니다. 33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스트레스 에코와 연관되는 부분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스트레스 에코를 검사할 때 루틴으로 잡는 네 가지의 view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parasternal long axis, 그 다음 parasternal short, 그리고 four chamber view, left 그리고 apical four chamber view가 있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이 세 가지 플러스, 여기서 세 가지 나왔고 하나를 더 물어보는 문제예요. 세 가지에다가 하나, 어떤 거 하나를 더 잡아야 되는데 어떤 건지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에코에서는 총 네 가지 view를 잡는데 어떤 게 있는지를 암기하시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쪽 파트에서는 답이 딱딱 떨어지면서 암기와 관련된 부분이 많게 되는데요. 정답은 apical two chamber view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parasternal long 잡고요. short 잡는데 short도 papillary muscle 레벨을 잡아야 돼요. 중간 나오는 이런 식으로 전체가 나올 수 있는 이 두 가지 muscle 나오는 레벨이 포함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4 chamber 플러스 2 chamber까지 암기를 좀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스트레스에서 잡는 루틴한 네 가지 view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스트레스 에코와 연관되는 부분인데 환자가 운동을 하고 나서 post exercise, 운동 후에 얻게 되는 이미지를 최소한 얼마 시간 안에 얻어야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이런 문제는 여러 가지 순환기 장기를 떠올리면서 풀 문제가 아니라 단순하게 수치를 암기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빠른 시간 내에 얻어야 되고요. 보통 60초 이내에 영상을 얻는 것을 일반적인 루틴이라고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환자가 러닝머신 뛰다가 바로 누워서 검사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1시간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시간을 길게 끌어버리면 심장에 자극을 주고 했던 부분들이 다 무효화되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서 영상을 얻는 것이 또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338번 문제인데요. 앞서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이 표현 자체가 이제 환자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운동을 못하고 약물을 사용해서 심장의 수축력을 평가해야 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떤 수축 상태를 마치 운동과 비슷하게 증가시켜주는 어떤 약제를 찾는 건데요. 또 대표적으로 아까 설명드린 도부타민이 눈에 보이네요. 정답은 C번으로 볼 수 있고요. A번과 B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심장의 움직임이 과도하게 설정이 되어 있을 때 이걸 조금 다운시켜주는 부분이고요. 디지탈리스 강심제 같은 경우는 반대로 떨어져 있을 때 상승시켜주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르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정답은 C번으로 줘서 적절하게 자극을 줄 수 있는 대표적인 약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문제와 또 연관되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제 most common하게 사용되는 약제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스트레스 에코를 할 때 보시면은 A, B, C번이 사용되는 약제입니다. 도부타민, 디피리다몰, 아데노신 이 세 가지를 대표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도 most common하게 가장 흔하게는 A를 사용하게 되고요. 혹시나 이 약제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B와 D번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most common한 걸 물어봤기 때문에 A번으로 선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C번 같은 경우 아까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 보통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끝나는 단어라면 베타 차단제로 에코에서 문제가 나온다면 베타 차단제로 이해를 좀 하시면은 또 문제풀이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약제 같은 경우는 모든 걸 다 외울 수 없기 때문에 보통 이 문제 풀이하시면서 나오는 거 암기해 두시고요. 그리고 항상 포인트는 에코 초음파 시험이기 때문에 여기는 약제 같은 경우는 부가적으로 나오는 거지 모든 약을 다 암기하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좀 참고적으로 눈에 익힐 수 있는 것 정도 위주로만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340번 문제인데요. 이 부분 어렵지 않으니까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에코에서 이제 어떤 positive한 상황이죠. 뭐 이상이 발견된 상태예요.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 보통 이제 정상 상태, 휴식 상태에서는 normal을 보이겠죠. 근데 만약에 허혈성 심근 상태라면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normal에서 비정상으로 가져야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답 B번인데요. 정상 wall motion에서 이제 무운동성을 나타내는 것이 스트레스 에코에서 나타나는 어떤 반응성 결과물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